자, 잠깐 봅시다. 그러면 질문도 있고 하니까 다리와 관련된 살, 다리살이라고 봅시다. 제일 센 게 극각살이에요. 두 번째 당교관살, 세 번째 낙정관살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응. 요건 정이 우물정자야. 그러니까 우물에 빠지는 거예요. 관 다리가. 어. 뭐 여기다 이렇게 점점은 퐁당퐁자야. <laughs> 아니 이게 퐁당퐁자 있어요. 응. 우물에 빠지는 살, 당교관 다리가 부러지는 살, 극각살도 이 각이 전부 뭐냐면 이 각이 다리각이에요. 다리각, 다리각. 응.
극각살이 허리도 해당 안 됩니까?
아니 다리 아프면 허리는 대번 아파요. 같이 올라와. 내가 작년에 갑진년에 운이 나쁘니까 이게 갖고 이 허리 아파서 그 디스크 협착이, 그러니까 급성 근육 경직이 돼서 디스크 협착이 온 거야. 원래 디스크 없던 사람이 운 나쁘니까 별게 다 오대 운동 조금 하는데, 그러니까 이게 협착이 오니까 신경을 누르잖아요. 이 다리까지 찌르르 해요. 이게 진짜 찌르르 해. 이 걷질 못해. 찌르르 하니까 이러니까 이렇게. 그 지팽이 짚고 다녔잖아요. 한 달을. 그러다가 이제 근육 경직이 풀리니까, 경직이 풀리니까 이렇게 벌어진 거지. 지금도 저녁마다 허리 운동해요. 허리 이렇게 높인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걸로 허리 펴고 있어야 돼. 그래야 이게 저기 디스크 경직이 안 드는데, 나는 그, 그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빨리 난 거야. 디스크 협착가 오거나 디스크 오면요, 오래 고생합니다. 고생 엄청 해요.
평소에 운동을 좀
자, 그래서 극각살, 당교관살, 낙정관살이 뭐와 관련된다? 다리살입니다. 근데 제일 센 게 극각. 이건 좀 약해요. 낙정관살은. 음, 이렇게 있으면 꼭 그, 그, 그 뭐야, 그 미끄럼 방지, 그 테이프 붙이라 그래. 이거 떼어내고 또 붙이면 돼요. 낡으면. 나도 을미생인데 미가 극각살이에요. 미가. 그래 나도 화장실에 다 붙였어요. 여기저기 화장실 다 붙였어. 그러니까 제일 많이 집에서 다치는 데가 화장실이에요. 그래서 극각살, 당교관살이 있으면 운 나쁠 때 꼭 많이 다치더라고. 그 지하철 보시면 이렇게 이상한 그 저 다리에 그 하고 다니는 애들 다 집에서 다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집에 있으면 그 돈 몇 푼 안 하는데 다리 다치면요 진짜 고생입니다. 회사도 못 가고 허리 아프고. 특히나 나이 육십 넘으면 나는 그래요. 반드시 붙이셔라. 극각살 저거 살이 있는 사람은.
그거 하나 붙여놓고 저기 안 다치면 최고지. 그거 몇, 얼마예요? 만 원짜리, 만 오천 원짜리 붙여놓고. 어. 하나만 붙이는데. 그 나는 그거 있으면 상담사, 상담 오는 사람한테 다 그거 추천해요. 이거 해서 해라. 그러면 고맙다고 다 이삼만 원 저 통, 저기 돼지, 돼지 형태 <laughs> 넣고 가. 자, 요것도 보세요. 자, 이거는 이만큼이 금수예요. 묘목 해봤자 잘 못 뽑아. 음. 그리고 요게 왜 잘 못 뽑으냐면, 묘가 수기운을 좀 빼려고 하는데 여기 있는 신금이 양옆에 이렇게 있죠. 그러면 암장에서 묶어. 어떻게? 을경합으로. 음. 묘신 원진기문도 되지만 이렇게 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을목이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수기운을 뺄 수가 없고 묘목이 순목이야. 그 천간이 전부 수죠. 예? 그러니까 이게 묘목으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쟁, 재요. 여기 이게 또 사주가 또 문제가 왜 문제냐면, 자, 여기 목 한 마리만 있으면 수생목, 목생화 하면 이 사람은 큰 부자야. 근데 쟁재에 관이 이렇게 이게 돼갖고 통관 안 되니까 큰 부자는 에세 못 돼요. 이제 운에서 목이 와야 되지, 운에서. 응. 근데 운에서 딱 보니까 목이 없어. 여기 여덟 살 때나 오지. 뭐 이때 와봐야 뭔 소용이 있어. 뭐, 아니, 나쁘진 않겠지. <laughs> 편하게, 어릴 때 편하게 사는 거 그거 하나는 있겠지. 음. 근데 이제 이게 진이 와서 나쁘죠. 진이 오면 오화가 식지. 예, 식잖아요. 음. 그러니까 여기는 목생활해도 되니까 좀 나아, 그나마. 근데 천간은 이게 쟁제가 돼서 돈이 들어와도 뜯기, 뜯기 바쁘고 뭐 여러 가지 나쁘지. 예. 그래서 이게 그리고, 어, 봄에 비만 쭈룩쭈룩 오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좋은 사주는 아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을사, 병오, 정미되면 아무래도 따뜻해지잖아요. 근데 보세요. 열여덟 살 넘어서 이때부터 화운이 와. 자, 이 사람 공부 많이 해야 돼요? 안 해야 돼요? 안 해도 돼. 신강에 인수가 많아서. 그러니까 사대운부터 점벌러 다니는 거지. 뭐에 밝아서? 돈, 재물에 밝아서. 그래서 용신은 이건데 화운이 오니까 이때부터 돈, 여자를 밝히는 거지. 뭐 병오도 왔지요. 그래도 이렇게 돈 벌어도 쟁제가 돼서 쎄빠지게 돈 벌어도 그렇게 돈이 모이질 않아. 그러니까 목이 와야 되는데. 음.
어, 통관이 안 되잖아요. 어, 통관이. 그래서 문제야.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정미가 오죠.
네.
묘미, 오미, 이 사람 미대운에 많이 벌어.
먹고.
왜? 목이 와서 통관이 되고 묘목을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. 미토가 오니까, 어, 미토가 오니까 겁목이 되면서, 그리고 또 오미 화국하니까 이, 이 돈에 이때 좀 돈을 많이 먹고, 이때는 또 뭐 좀 정이 와서 정이맙으로 또 이런 묵지 정계충으로 또 치지하니까 그때는 좋았지. 음. 근데 정미대운이 아마 제일 좋았을 거다. 그 다음에 신대운부터는 나쁘겠죠? 뭐 신금 와서 뭐가 좋겠어요? 어? 필요도 없는 거. 유금도 나쁘고. 어.
저기 갑자기 쳐주고.
쳐주니까 좋은데 무토가 힘이 없잖아. 이게 만약 무술 이렇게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어. 그러니까 무신이 와갖고 별 좀 재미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